새로운 곳을 가게 되면은 누구나 설레는 긴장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긴장인데요. 숫기가 없고 내성적인 편이었던 저는 대학을 들어가 한 한 달 정도는 조금 새로운 사람 사귀고 친해지는 것 때문에 매일매일 좀 긴장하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저 친구, 이 무리 저 무리를 옮겨 다니면서 한 달 정도 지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수업도 같이 듣고 밥도 같이 먹는 친구 여섯 명이 생겼습니다. 어, 성격도 참 잘 맞았고 아이들도 착하고, 그리고 사귈 땐 몰랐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를 포함한 일곱 명의 친구들 모두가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교회 생활, 본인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 가끔씩 찾아보는 캠퍼스 청년 연구소의 자료를 보니까 요즘은 기독교, 캠퍼스 내 기독교 동아리가 많이 없어지고 활동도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마 제가 대학을 다녔던 이천칠 년도쯤이 캠퍼스 사역의 마지막으로 열정의 기름을 붓고 캠퍼스 복음화를 외치며 불을 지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와 저의 친구 여섯 명도 야, 우리가 만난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가 괜히 이 캠퍼스에서 서로 만나고 사귄 것이 아니다. 우리 어, 캠퍼스에서 하나님께 찬양으로서 영광 올리고 복음을 전하자 라고 외치면서 당시 청년들의 머리에서 나왔다고 하기에는 조금 촌스러운 선교 합창단이라는 기독교 찬양 동아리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저 포함해서 일곱 명의 친구들이 열정을 가지고 동아리를 설립하고 각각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면서 일곱 명 모두에게 직책을 줬습니다. 너는 회장하고, 너는 부회장하고, 너는 총무하고, 일곱 명 모두에게 모든 직책을 다 붙였고, 그리고 우리가 먼저 훈련이 되어야 한다고 하면서 내비게이터에서 만든 제자교육 책들을 가지고 와서 서로 이번 주는 내가 스승 되고 다음 주는 우리 친구가 스승이 되고 하면서 서로 스승과 제자가 반복되는 제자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일 학년 일 학기를 보내고 이 학기가 됐을 때 본격적으로 저희들은 사역, 어, 캠퍼스 사역을 시작을 했는데, 어, 주된 사역은 아침에 이제 일찍 와서 그 캠퍼스 로타리에서 노방 찬양 전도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점심 먹고서는 약간 짬을 내서 일명 오 분만이라고 하는 씨씨씨에서 만든 사영리 책자를 들고 다니면서 어, 만나는 사람들에게 잠시 오 분만 육 분도 아니고 칠 분도 아니고 딱 오 분만 시간 내달라고 하면서 죄와 구원에 대해 설명하고 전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대학 사 년 동안 친구들과 함께 복음을 전한다고 학기 중엔 캠퍼스에서 열심히 전도 활동하고 방학 때에는 시골 교회 농촌에 가서 선교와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신학대학원에 진학하기로 결심하고 서울로 올라와 입시 공부를 시작했는데 그때가, 아, 그때 성경을 공부하며 여러 가지 궁금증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가지가 바로 오늘 설교 제목과 관련이 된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입시 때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데 매일매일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대학 사 년 동안 열심히 복음 전한다고 노방전도 하고 농촌 선교 가고 교회에서 열심히 청년부 활동하면서 사역하고 했는데 성경 공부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복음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복음이라는 것이 사영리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 근데 인간이 죄를 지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어, 십자가에 죽으셨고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부활하심을 믿으면, 믿으면은 구원을 받는다는 것. 이 네 가지의 원리로 간단하게 오 분 만에 전할 수 있는 것이 복음일까라는 생각이 그 당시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과 질문을 신대원에 들어가면 꼭 파헤쳐 봐야겠다 스스로 약속하면서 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신대원에 들어가서 이제 한 학기 동안 나름대로 복음을 한번 탐구해보고 개념을 정리해보고자 성경 주석도 살펴보고 전문 도서 서적도 살펴보고 그리고 논문들도 이렇게 찾아보면서 한 학기를 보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복음에 대해서 한 학기 동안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조금 정리를 하게 됐는데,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확실한 것은 나름 그때 당시에 열심히 연구하고 탐구해봤지만은 어, 이게 이제 부-, 복음이라는 게 너무 깊고 내용이 넓어가지고 제가 지금 정리하고 지금 말씀드리려는 하는 부분이 복음의 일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전부가 아니라 복음의 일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도 감안하시고 계속 이야기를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흔히 기쁜 소식이라 말하는 복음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이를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조금 뒤쪽에 누가복음 사 장 조금 말미 쪽에 있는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봐야 합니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데 다 같이 한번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예수님은 아주 명확하게 복음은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복음을 우리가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전한다는 것이고, 우리가 아, 복음대로 살아야 돼, 복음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산다는 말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 내용을 알게 되면 우리가 어떤 복음의 내용을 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음적인 삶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려 할 때에 본인의 고향이었던 나사렛 회당에서 메시아 구원 사역이라고 일컫는 이사야 육십일 장을 나사렛 회당에서 읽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은 메시아가 구원을 알리는 것, 그런 스피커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가져온 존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게 구약의 육십일 장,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이사야 육십일 장을 나사렛 회당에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연관지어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사야에서 말하는 메시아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 나라를 그냥 스피커 역할만 하는 알리려 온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왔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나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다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특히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에선 복음, 곧 자신이 가지고 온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함축적으로 정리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하나님 나라의 속성에 대해 우리가 조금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십팔 절, 오늘 본문의 십팔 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이 구절에선 예수님께서 자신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라는 것과 아울러 복음, 곧 하나님 나라를 전해받는 대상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해받는 대상은 성경에 나온 대로 가난한 자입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란 마음이 가난한 자를 가리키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실제로 물질적인 가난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말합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 체계가 사도들과 옛날 교, 교회 교부들로 인해서 매우 교리화가 되다 보니까 영적인 것에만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현세와 내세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주기도문, 잠깐 화면에도 한번 나올 텐데, 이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기도, 아, 주기도문은 성경에서 마태복음 육 장과 누가복음 십일 장에 등장합니다. 이 기도문을 원어인 헬라어로 살펴보면 영적인 측면과 물질적인 측면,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문장이 두 가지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로는 주기도문에서 중간 정도에 있는 부분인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곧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영의 양식을 주라는 것과 동시에 그날까지 생존에 필요한, 종말까지 생존에 필요한 물질적 양식을 강구하는 말이 바로 오늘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다음 바로 이어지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인데요.
우리가 고백하는 이 표현은 누가복음에서 등장하는 주기도문 원어를 번역한 것을 이렇게 채택한 것입니다. 아, 근데 누가복음에서 등장하는 주기도문 그 내용을 원어를 번역해 보면은 죄사함이라는 부분들이 영적인 의미도 얘기하고 있지만은, 하지만은 죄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빚을 또 얘기도 합니다. 실질적인 부채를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이 부분이 원어를 번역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사람을, 부채를 탕감한 것 같이 우리의 빚도 우리의 부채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원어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세의 삶을 괴롭히는 물질적인 빚이 청산될 수 있도록 부채 탕감을 위해 기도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말씀과 하나님 나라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내세와 현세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 정리하면 하나님 나라를 전해받는 가난한 자들이란 마음이나 물질적으로 가난해서 의지할 때는, 의지할 때라고는 어디 한 곳도 없고 필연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복음이라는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을 때 그들의 마음이 풍성해지고 물질적인 고통은 극복되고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마음이 가난하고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구원하는, 구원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면은 포로된 자들이 자유를 얻는다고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도 포로된 자들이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영적인 측면에선 죄와 사망에 포로된 자들이 자유를 얻는 것을 말하고, 육적인 측면에서는 세상의 가치와 세속 문화 정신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와 유대의 세속 가치와 문화 정신으로부터의 자유였을 테고, 오늘날에는 어쩌면 자본주의와 세대주의 등등의 것들에서부터의 자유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는 죄와 사망, 그리고 세속적인 가치와 제도의 포로가 된 우리들을 자유롭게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면은 눈먼 자가 다시 볼 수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눈먼 자들이 다시 보게 된다는 것은 그동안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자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팔 복에서 보면은 그 중에 여섯째 복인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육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과 환자들이 실제 눈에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환자들이 치유를 받아 다시 보게 된다는 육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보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실로암 맹인, 벳새다 맹인 등을 치료하는 그러한 기적의 사역, 치유 사역을 볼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아픈 환자들, 중풍병자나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을 치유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런 사역을 하셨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영과 육을 치유하고 회복시켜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한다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은 오늘 본문을 좀 넘어가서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는 공중의 새들이 둥지를 터 편히 쉼을 누릴 수 있게 해주는 나무와 같이 평강이 흘러넘치는 안식처, 피난처와 같은 곳입니다. 고단하고 피곤한 세상살이 중에 유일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쉴 수 있는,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비밀 언덕이 되는 곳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평강과 안식을 제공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본인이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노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땅과 집이 회복되고 노예가 해방되고 부채가 탕감받는다는 구약의 희년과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만 나라가 도래하면은 이 세상에 억압받고 있는 사람들, 특별히 노예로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해방되고 부채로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짐진 자들이 그 짐을 다 놓게 되고, 그리고 영적으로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구원받게 된다는 그런 것을 최종적으로 예수님은 주의 은혜의 해를 내가 전파하며 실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메시아 예수님께서는 복음 곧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고 그리고 성취하는 것에 열심을 다했습니다. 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사도들이 이제 복음 전파를 할 때에 조금은 이제 아쉬운 부분인데, 자신들이 이제 많이 핍박을 받고 그때 당시에 이제 로마로부터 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그런 급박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자신들이 그 종말, 종말론적인 신앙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예수님께서 전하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의 내용보다는 예수님 존재 자체를 전하는 것에 그때 당시에 사도들과 전도자들은 많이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이 그때 당시와 지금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희생, 부활, 그리고 다시 오시는 재림, 이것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는 그런 비중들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좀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아쉽게도 예수님 존재 자체에 대한, 그리고 그런 부활 신앙에 대한 것은 많이 체계화를 시키면서 전도를 하였는데, 반면에 실제로 예수님께서 성경을 통해 말씀하셨던 복음의 내용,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내용은 아쉽게도 직접적으로 그 당시에 잘 전해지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상황이 너무나 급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으면은 종말할 것이라는, 이 세상이 종말될 것이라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빨리 예수님을 전하고 그 존재를 믿게 하는 것이 그 당시에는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아쉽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내용에 대해서는 전해지지 못했고, 그것이 이제 그 이후에 사도들 이후에 교회들이 그 사도들의 내용들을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서 교리화시키다 보니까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그 교리적인 교육들을 받으면서 신앙 체계를 쌓다 보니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내용보다는 예수님 존재 자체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의 희생, 부활, 그리고 재림, 이런 교리적인 부분들에 좀 많은 신앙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교리 이전에 좀 성경적인 부분들, 특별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내용, 그 복음의 내용을 잘 깨닫고 실천해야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머리는 어떤 신앙적인 교리로 가득하고 습관적으로 잘 알고 있지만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구체적으로 하셨는지, 하나님 내용, 하나님 나라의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복음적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그런 우리 신앙적인 교리의 내용보다는 성경의 이야기, 그리고 그 성경 이야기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 곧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잘 숙지하고 실천해야 되는 그런 신앙의 시대를 이제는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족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 곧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설교를, 오늘 설교 내용을 조금 정리해서 도식화해보면은 다음 피피티 화면과 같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복음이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죠? 바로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의 일부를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한 일부를 살펴보면서 알아봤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 나라의 네 가지 속성을 알아봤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네 가지 속성은 무엇이냐? 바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것, 그리고 자유를 주신다는 것, 치유와 회복을 주신다는 것, 그리고 안식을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복음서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이 오늘 본문 외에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직접 읽어보시면서 복음, 곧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이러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서 각자의 일상 가운데서 실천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극히 일부였지만은 내가 지금껏 모르고 있었던 것, 혹은 알았더라도 잘 실천하지 못한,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우리 잘 나의 영혼을 점검하고 나의 신앙을 정비해서 내 인생 가운데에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복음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하나님 나라의 네 가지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 세상에 주님의 나라의 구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그리고 육적으로 물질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의 불편함과 질병으로 인해서 힘든 가운데에 있는 모든 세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함께 하시고 아픈 이들이 회복될 수 있는 역사를 주님께서 성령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더 심각한 어려운 일상들을 우리가 더욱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의 국제사회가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다툼을 하며 혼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 주님의 평화가 필요합니다. 주님 나라의 평강이 필요합니다. 아버지께서 이 세계 가운데에 안식을 허락하시고 평강을 허락하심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코로나로부터 평화를 얻고 또 세계 국제사회의 혼란함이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곳에 더욱더 심어주시고 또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며 주님을 더욱더 전하고 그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